우리 착한 아들, 엄마가 미안해. 건강하게 곁에 있어주지 못해서. 엄마, 왜 그런 말을 해요? 무섭게 그러지 마세요. 우리 아들 고등학교도 가고 대학교도 가고 결혼도 하는 거 보고 싶었는데. 괜찮아요, 엄마. 엄마 건강하게 일어나서 저 대학 가는 것도 보고 결혼하는 것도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제발 약한 소리 마세요. 동혁아, 엄마가 없어도 씩씩하게 잘 살아야 한다. 엄마, 제발. 엄마가 아빠한테 연락해뒀어. 아빠가 너 데려가실 거야. 아빠, 엄마 쓰러지고 집 나가셔서 그동안 연락 한 번 없으셨던 분이에요. 그런 분이 왜 저를 데려가시겠어요? 그러니까 엄마가 얼른 나와서 저랑 같이 살아요. 네? 엄마. 미안해, 동혁아. 아무리 그래도 제 자식인데 모른 척이야 하겠니? 우리 아들 이제 고작 16살인데 엄마가 너무 미안해. 정말 미안해. 엄마! 동혁아, 인사해라. 아버지랑 결혼할 사람이다. 네? 결혼이요? 어머니 돌아가신 지 4달밖에 안 됐는데요? 그게 무슨 상관이냐? 아버지! 너가 동혁이구나. 아무리 그래도 아버지가 어머니 될 사람이라고 인사시켜줬으면 빨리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부터 해야지. 대바라지게 어머니 돌아가신 지 4달밖에 안 됐다는 둥. 너 엄마가 아프시는 동안 교육도 제대로 못 받았니? 지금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양동혁, 너 지금 새어머니한테 무슨 말버릇이냐? 아버지, 아버지는 이 얘기를 보고도 아무렇지 않으세요? 분현 씨가 뭐 틀린 말 한 것도 아니고 어른을 봤으면 인사부터 해야지. 분현 씨 자식들 중에는 이런 애들 한 명도 없었다. 앞으로 어머니로 잘 모시도록 해. 너무 그러지 말아요, 아저씨. 앞으로는 제가 동혁이 교육을 제대로 해볼게요. 아무래도 그동안은 교육을 잘못 받은 것 같으니까. 여보, 동혁이도 이제 고등학교 졸업해서 성인인데 이제 슬슬 일해서 집안 살림에 보탬이 돼야죠? 그럼 지금까지 키워준 은혜가 있는데 아무래도 그래야지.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일을 하라뇨. 저 고등학교 내내 알바해서 대학 갈 준비한 거 아시잖아요.
너 벌써 잊었냐? 너 대학 간다 그래서 네 엄마랑 나랑 절대 안 된다고 반대한 거. 그렇게 말씀하셔도 저 대학 갈 겁니다. 전액 장학금으로 학교 붙었고 이제 예치금만 넣으면 돼요. 어머, 예치금? 네, 그거 넣으면 다 끝나고 대학 갈 수 있어요, 저도. 어머머, 어떡하니 동혁아? 아까 무슨 대학에서 전화 왔는데 우리 그런 거 안 한다고 내가 끊어버렸거든. 네? 아, 아마 입학 취소됐을 것 같은데. 어쩌니? 요즘 보이스피싱이 너무 문제니까 그런 건 줄 알았지. 아니, 어떻게 대학에서 온 전화를 보이스피싱이라고 생각하세요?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당연히 그럴 수도 있지. 갑자기 대뜸 전화해서 돈 내라고 하는데. 안 그래요, 여보? 그렇지. 그럴 수 있지. 돈 내라고 하는 전화는 무조건 의심부터 하고 봐야지. 그러게 너는 대학이 그렇게 가고 싶었으면 네가 네 앞가림 잘했어야지. 왜 이런 사달을 만들어? <laughs> 아버지까지 진짜. 아, 됐고. 어쨌든 잘 됐다. 너 같은 애가 대학을 가서 뭘 할 수 있겠냐? 그냥 나가서 돈이나 벌어와라. 대체 저한테 왜 이러세요? 아버지 친자식은 저 아니에요? 새어머니 자식들 2명은 전부 대학 갔잖아요. 그런데 왜 저만 못 가게 하고 돈이나 벌라고 하시는데요? 됐다, 시끄럽다. 그만 말해라. 아이, 그래. 마음도 심란할 텐데 그냥 군대에 가버리는 건 어때? 어차피 남자애들은 다 가야 하니까. 오, 역시 우리 마누라 지혜로워. 당신도 참 엄마니까 자식 걱정하는 건 당연하죠. 어때, 동혁아? 그냥 군대 들어가 버리는 게 낫겠지? 어머니, 아버지, 저 군대 갑니다. 그동안 건강하세요. 아버지, 집에 다른 사람이 살아요. 아버지? 에이그 참 시끄럽구나. 그 집에 다른 사람이 살고 있는 거면 우리는 이사 간 거겠지. <laughs> 이사라뇨? 그럼 저는요? 네 어머니랑 얘기해보니까 네가 영 키워준 은혜도 모르고 집안을 위해서 희생하려는 정신도 없길래 그냥 너를 출가시키기로 결정했다. 이제 군대도 갔고 성인이니까 네 앞가림은 네가 알아서 해라. <laughs> 훈련소 마치자마자 새어머니 수술비가 없어서 수술도 못한다고 하길래 그동안 모은 500만 원 보내드린 건 그럼 어떻게 된 건데요? 제가 키워준 은혜도 모른다고요? <clears throat> 아이, 그건 너 키우는데 들어간 돈에 비하면 세 발의 피지.
새어머니 아픈 건 맞으세요? 새어머니 프사 보니까 얼굴이 좀 변하셨던데. 설마 성형하는 데 쓰신 거예요? 예, 너 정말 보자 보자 하니까? 아이 그래, 조금 고치는 데 썼다. 내가 나이가 먹으니까 얼굴이 이리저리 처지는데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마음이 아프길래 좀 썼어. 너는 네 엄마 죽고 내가 얼마나 너를 열심히 돌봤는데 이렇게 섭섭하게 나오니? <laughs> 나를 열심히 돌봤다고요? 맨날 땅에 떨어진 거 주워먹게 하고 밥 먹다 밥풀 하나 흘리면 숟가락으로 머리를 치고 허구한 날 헌옷 수거함에서 옷을 주워다 입게 했으면서 이것도 가족이라고 끝까지 포기 못한 제가 등신입니다. 등신이에요. 원하는 대로 사라져 드릴 테니 잘난 그 가족들끼리 잘 살아보세요. 동혁 씨, 요즘도 막노동해요? 아, 네, 사장님. 별일 없으면 그냥 쭉 여기서 일할 것 같아요. 내가 어제 동혁 씨 군대에서 허리 다쳤다는 얘기를 듣고 마음이 편치 않아서 항상 우리 가게에 무슨 일 있으면 와서 도와주고는 했잖아요. 뭔가 도와줄 게 없을까 해서. 아니에요, 사장님. 일면식도 없는 저 집도 못 구해서 전전긍긍하고 있을 때 집 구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잖아요. 그렇게라도 도움을 드릴 수 있어서 다행이죠. 에휴, 아니에요. 다름이 아니라 이번 달에 일하던 직원이 그만두게 됐어요. 동혁 씨, 혹시 괜찮으면 우리 가게에서 일할래요? 몸이 힘들지 않은 건 아니지만 막노동에 비하면 괜찮을 거예요. 여기서 일하다가 다른 일자리 구해지면 거기로 가도 좋고. 그래도 괜찮을까요? 저야 너무 감사하죠. 동혁 씨, 정말 미안해요. 내가 우리 가게에서 일하라고 해놓고. 우리 가게 다음 주에 폐업 신청해요. 옆 가게에 같은 갈비집이 들어온 게 이렇게 타격이 클 줄 몰랐네요. 이번 달까지만 나와요. 밀린 월급은 내가 어떻게든 처리해서 줄게요. 정말 동혁 씨 볼 면목이 없어요. 이게 뭐죠? 사장님, 우리 한 번만 더 시도해봐요. 지금까지 일하면서 제가 가게에서 개선했으면 하는 부분을 정리해둔 파일이에요. 개선점뿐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옆 가게를 이길 수 있을지 차별화 전략도 짜놓았고요. 퇴근하고 집에 가면 관련 책이랑 강의 보고 있는 게 일상이었어요. 그렇게 몇 개월에 걸쳐서 만든 파일입니다. 저 믿고 한 번만 시도해봐요, 사장님. 동혁 씨, 아무리 그래도 이렇게 귀한 걸 저한테. 사장님이 없었으면 저는 지금쯤 길바닥에서 사람 구실도 못하고 있었을 거예요. 은혜 갚는다고 생각하시고 한 번만 저 파일을 읽어봐 주세요.
그래요. 동혁 씨에게 염치 없지만 문 닫겠다고 다짐한 사람이 뭘 더 못하겠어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고 이걸로 일어나 봐요, 우리. 네, 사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저 최선을 다해볼게요. 사장님, 이게 대체 뭔가요? 그동안 너무 고생했어요. 우리 프랜차이즈 10호점 기념 선물이에요. 아니, 아무리 그래도 이렇게 큰 돈을... 망할 뻔했던 우리 가게 살려준 사람이 동혁 씨잖아요. 제일 고생 많이 했는데 특별히 뭘 챙겨준 것도 없는 것 같아서. 앞으로 더 많이 챙겨줄 테니까 계속 힘내봐요, 우리. 그동안 정말 고생 많이 했어요. 사장님, 그러면 이번 보너스 말고 다른 걸 주실 수 있을까요? 뭐죠? 사실 저 사장님 따님 선녀 씨랑 교제 중입니다. 아니, 뭐라고요? 부모도 없이 혈혈단신으로 살아온 저를 어떻게 보실까 걱정돼서 차마 말하지 못하고 있었는데 이 기회에 용기 내서 말씀드립니다. 저랑 선녀 씨 교제를, 아니 결혼을 허락해 주세요. 아, 이게 지금 무슨... 만난 지는 1년 정도 됐고 결혼 전제로 만나고 있었습니다. 선녀 씨에게는 제가 허락받겠다고 얘기해둔 상황이고요. 너무 갑작스럽네요. 네, 그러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시다면 얼마든지 기다리겠습니다. 네? 아니에요. 갑작스럽긴 해도 생각할 시간이 뭐가 필요하겠어요? 나야 동혁 씨 같은 훌륭한 인재를 곁에 꽁꽁 잡아둘 수만 있다면 뭐라도 좋아요. 그리고 동혁 씨의 사람 됨됨이는 누구보다 내가 제일 잘 아는걸요. 우리 선녀 행복하게 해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아니, 감사합니다, 장모님. <laughs> 아유, 그래요, 양서방. 소식 들었다. 무슨 프랜차이즈? 회사 이사가 됐다며? 이렇게 잘 됐으면서 부모는 싹 모른 척하고 결혼도 했다지? 어찌 부모한테 허락도 안 받고 혼자 홀라당 장가를 가? 그래, 너네 아버지가 이 소식 듣고 얼마나 놀라셨는지 아니? 내 마음도 찢어지더라, 얘. 갑자기 연락하셔서 이게 무슨 말씀들이세요? 우리 각자 알아서 살 길 찾기로 하지 않았나요? 그러긴 했지만 너가 자식 노릇하는 법도 제대로 모르는 것 같길래 내가 알려주려고 친히 연락했다. 어떻게 자식이 나쁜 길로 가는 걸 그대로 두고 보겠니?
자식 노릇이요? 그래, 자식 노릇. 무릇 가족 중에 한 명이 잘 되면 다른 가족들도 챙기는 게 도리이고 미덕이다. <laughs> 가족? 너 누나가 결혼을 했는데 남편이 사업을 하고 싶어해. 그런데 사업이 하는 대로 망하지 뭐냐. 내가 알아보니 너 있다는 그 회사가 꽤나 잘 된다지. 그 가게 하나만 너네 누나한테 줘라. <laughs> 제가요? 이분이 저희 장모님이자 사장님이신데 한번 얘기해 보시죠. 아, 그래. 어른들끼리니 말이 더 잘 통하겠지. 반갑습니다. 저 동혁이 애비 되는 사람입니다. 이놈이 부모한테 허락도 안 받고 결혼을 하는 못돼 먹은 행동을 하는 바람에 사돈 어른이 많이 욕보셨겠습니다. 그동안 연락 한번 안 하시다가 이제 와서 갑자기 연락을 하셨다고요? 딱 보니 알만하네요. 무슨 일로 연락하셨는지요? 사돈댁 장사가 꽤 잘 된다고 들었습니다. 그 가게 하나만 주십사 연락드렸습니다. 아, 네, 맞아요. 저희 딸이 세상 물정을 잘 몰라서 하는 일마다 잘 안 되네요. 아유, 그걸 아주 자랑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니, 뭐 부모가 돼서 자식 덕 좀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식 덕? 저희 사위가 그동안 어떻게 살았는지 얘기 들어서 잘 알고 있습니다. 어딜 부모 노릇도 제대로 한번 안 한 인간들이 갑자기 찾아와서 자식 노릇을 바라시죠? 이런 금수만도 못한 쌍놈의 새끼들아! 뭐? 쌍놈의 뭐? 하다 못해 길가에 돌아다니는 고양이도 지 새끼는 챙기는데 지 피부치는 모르세 하고 남의 새끼는 걷어다 키운 네가 금수보다 나은 게 뭐야? 이 미친 여자가! 미친 건 너나 네 와이프니까 이제 와서 자식 노릇 바란다며 잘 살고 있는 우리 사위 건들지 말고 썩 꺼져! 앞으로 뭔가 요구하거나 회사에 연락하거나 하면 법적으로 대응할 테니까 그렇게 알아. 양서방도 더 이상 상대하지 말고 나오게. 아시겠어요? 이게 부모 노릇이에요. 내 새끼가 어디 가서 맞고 오면 팔 걷어붙이고 싸워주는 거. 그 후로도 아버지와 계모는 몇 번 찾아왔어요. 회사로도 찾아오고 어떻게 알았는지 집으로도 찾아왔죠. 그래서 정말 법적으로 차단했습니다. 돈 써서 용역도 붙이고 말이죠. 아, 저는 이제 양동혁이 아니라 박동혁입니다. 호적 파서 나왔거든요. 이후에 알아보니 그 집안은 완전 콩가루가 됐다고 합니다. 계모 딸 남편은 도박에 손을 대서 교도소에 갔고 계모 아들은 알코올 중독에 빠졌다고 하네요. 아버지와 계모도 사이가 안 좋아 이혼 소송 중이라고 하는데 참 속 시원합니다.